중고냉장고 엘지냉장고 엘지 일반형 냉장고 엘지 메탈 투 도어 일반형 냉장고 오공육엘은 상품평이 없지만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삼십사만 구천 원의 가격 대비 최고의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. 만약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여 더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필요하신 정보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 루컴즈 소형 일반형 냉장고 팔십육엘은 투 도어로 구성되어 있으며 에너지 효율은 사 등급입니다. 냉각 방식은 직접 냉각이며 냉장고 본품 여부는 본품입니다. 상품 가격이 십팔만 오천 원이며 현재 사십일 퍼센트의 할인이 진행 중입니다. 상품평 삼백오십이 개 중에서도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좋은 품질의 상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상품 리뷰 영상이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이 제품은 소형이면서도 성능이 우수하며 경제적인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최상급 중고 위니아 양문형 냉장고 중고냉장고 사백칠십구 리터 이천이십 년식 상품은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십칠만 원에 판매 중이군요. 상품평은 아직 없지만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고용량의 냉장고로 가정이나 사무실 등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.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영상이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